이분 누굽니까 여러분들? 이분 누굽니까? 유명한 사람이죠. 자, 캐시우드가 실적 발표를 앞두고 트위터의 보유 지분을 대량 매각했다고 합니다. 캐시우드가 매각을 했다고 합니다. 야, 이거 뉴스랑 이런 내용을 보면 딱 어떤 생각이 드나요, 여러분들? 요즘에 지금 미국 주식들이 뭐 액티비전 블리자드부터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이런 그림들이 나오는 현상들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왜 지금 이야기했나? 실적 발표 앞두고 트위터 보유지분 왜 여기서 이야기하나? 아니 이런 자리에서 이야기한 것도 아니고 왜 이런 데서 이야기했을까? 모르죠. 왜 그 악재 때문에 만약에 팔았다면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들. 캐시우드가 실적 발표를 앞두고 트위터 보유지분을 대량 매각했다는데, 그러면 트위터가 실적 발표를 하는데 만약에 실적 발표에 주가가 쭉 빠지죠. 자, 만약에 빠지죠. 이건 시나리오적인, 왜냐면 경험적인데 대량으로 팔았는데 이거 지하가잖아요. 그러면 난리 나는 거라. 욕을 엄청 얻어먹겠죠. 미리 팔았으니까. 내부자 거래부터 시작해가지고 미국은 아마 조사 들어갈 겁니다. 주가가 갑자기 급락을 하는 경우는 분명히 알고 저거는 팔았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주가가 완전 급락해가지고, 자 그러면 뭐 아니면 도가 아닌, 어떻게 우리는 어떻게 저런 뉴스나 저런 내용들을 보고 저라면 겁 안 내고 손절 딱 잡고 담아볼 것 같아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담았는데 여기서 빠지면 나 여기서 또 산다 이런 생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주식은 저런 내용이 나올 때 내 이 얼굴이 좀 밝아진 표정이 지금 내가 살살 웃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내가 웃고 있을 때는 이거는 기회야. 응? 강심장이야. 이거는 기회야. 역발상으로 남들과 똑같은 사고방식으로는 돈을 벌 수 없다는 겁니다. 어른들이 항상 이야기하죠. 항상 열심히 하면 돈은 따라오는 거다. 돈을 따라 쫓아가지 마라. 나는 지금 마음이 급한데 내가 주식 처음 할 때도 나는 마음이 급해가 또 돈을 벌어야 되는데 어른들이나 선배들이 하는 말이 틀린 말이 절대 없거든요. 똑같은 사고방식으로는 돈 못 법니다. 저는 다르게 사고를 하고 접근을 해보는 방향으로 여러분들한테 한번 알려드립니다. 참고해가지고 보셨으면 합니다. 그죠? 본 방송은 전문가의 개인적인 견해 및 모든 투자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이 방송에 나오는 모든 종목은 공식 추천이 아니므로 참고용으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이와 같은 경우에는 빠지면 또 잡고 요렇게 보고 접근을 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